<clears throat> 안녕하세요. 제가 작업실을 이제 새로 작업실이 생겼어요. 어쨌든 그래서 자주 노래 불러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다시 최근에 잘 못 불러드려서 <clears throat> 그리고 곧 이제 <clears throat> 4일 뒤면은 너와 함께라는 곡이 이제 나오는데, 그 곡이 원래는 한 3년 전쯤 이제 써놨던 곡이에요. 그때는 제목을 못 정해서 무죄라는 곡으로 저 이제 솔로 음감회 할 때 들려드렸었는데, 이제 이렇게 나오게 되니까 되게 뜻깊네요. <clears throat> 전참시는 3일 남았죠. 하기. 전참시는 한 3일 남았는데 어쨌든 그때도 많이 사랑해주시고, 너와 함께 잘 되면 <laughs> 먹방도 한번 해볼게요. 아니다. 굳이 먹방을 하냐. 어쨌든 좋으면은 많이 들어주시고, 맛배기로 조금 불러드릴까요? 어떠세요? 맛배기로 이렇게 제가 피아노 치면서 불러드릴 나오기 전에 그러니까 먼저 좀 들려드리는 거 어떨까 싶어가지고 좀 불러드리려고 하는데 괜찮으세요? <clears throat> 목을 막 많이 풀지는 못했는데 이렇게 밑밥 한번 깔아두고, 이렇게 밑밥 한번 살짝 깔아둘게요. 오늘은 그래서 이거 불러드리고 여러분들이 많이 이렇게 <laughs> 뿌려주세요. 안 뿌려주셔도 되고, 네, 안 뿌려주셔도 되고, 그리고 개인적으로는 음감회 같이 뭔가 제 소박한 그런 소박하게 개인적으로도 찾아뵐 기회가 되게 많았으면 좋겠네요. 물론 당연히 멜로망스는 꾸준히 평생 찾아갈 거니까 기대하시고. <clears throat> 나 혼자서 무너져 내릴 수도 있던 그날엔 항상 네가 옆에 있어줘서 아파도 괜찮은 것 같고 웃음소리조차 놀림 같던 날에도 버틸만 했었지. 나를 알아주는 게 그런 한 사람 있다는 게 얼마나 행운인지 서서히 알아서 아파도 괜찮은 것 같고 어두운 터널일수록 그곳에서 넌 빛나고 있었지. 나의 옆에 있어줘. 날 떠나지 말아줘. 모든 즐거움 속에서 홀로 외로워지지 않게 서로의 기쁨 나누고 있는 이 모습만큼은 나 지킬게. 너와 함께 우리 잦은 다툼과 이해하지 못할 숱한 날들이 서로를 비추던 빛나는 눈빛 흐리게 만들 수도 있겠지.
나는 너를 사랑해. 우린 서로를 사랑해. 미래를 약속한 날에 꿈꿨던 우리의 모습, 모든 것들이 우리의 눈앞에 이루어지게 노력할게. 널 사랑해. 이런 곡입니다. <clears throat> 부끄럽네. 이렇게 뭔가 준비한 거 들려드릴 때가 더 부끄럽고 그런 것 같아요. 왜냐하면은 차라리 잘 돼놓고 잘 된 뒤에 불러드리는 건 뭔가 떳떳한 기분이 있거든요. 왜냐면 원하니까. 근데 이렇게 불러드릴 때는 원하지 않는데 내가 불러드리는 거 아닐까? 나만 설레는 거 아닐까? 이런 생각이 좀 들어가지고 안 좋아할 수도 있으니까 괜히 좀 부끄럽고 그런 게 좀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원래는 더 키를 이거보다 반키 높일까 했는데 최근에 제 노래는 너무 높아서 따라 부를 수가 없다라는 친구들의 의견이 진짜 많이 반영됐어요. 그래서 원래 했던 거보다 이제 반키 정도 낮추고 조금 그럼 듣기 편하고 부르기도 편한 느낌으로 가자 했는데 그래도 좀 부르기 불편하실 수도 있어요. <clears throat> 가사 내용은 아무것도 없을 때 사랑하는 게 제일 되게 아름답잖아요. 현실은 되게 뭔가 현실이 막막할 때 되게 사랑하고 있는 사람들에게 이제 기대는 순간에 엄청 뭔가 따뜻해지는 그런 게 있어요. 추운 만큼 따뜻함을 느끼는 그런 순간을 좀 담아내보고 싶었어요. 그래서 좀 나름 진실된 곡인 것 같아요.
뭐 시간도 좀 남았는데 얘가 맨날 이렇게 되네. 우리 시간도 좀 남았는데 제가 한 6시 50분쯤 나갈 거예요. 근데 그 전까지 뭐 좀 불러드릴 거 없나? 지금 작업실이 완전 민자여서 완전 그냥 뭐 아무것도 없어요. 그래서 <clears throat> I know you that you vibe, baby. 해 뜰 때까지 look at me, look at me, look at me now. <laughs> 봄이 오는 날에 오랜만에 불러드릴까? <clears throat> 봄이 오는 날에. 잠시만요. 아, Ditto! Ditto도 좋죠. 나중에 뭐 악보 구하면은 자주 불러드릴게요. 뭐 노래 연습해서 어디다 쓰겠어요, 그죠? 다 여러분들 좋으라고 이렇게 막 뭐 계속 불러드리고 이런 거를 되게 영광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가지고 연습해서 어디다 쓰겠어요, 그죠? 아끼다 똥됩니다. 그래서 자주 불러드릴게요. <clears throat> 얼어붙은 두 손 녹이던 우리의 입김, 나를 안아주던 그 온기까지, 너와 함께 보내던 순간 그 시간들은 늘 따스하다 말해주고 싶었지. 차가운 땅 위에 내리던 포근한 눈꽃처럼 얼었던 마음들도 덮어줬었지. 나의 겨울이 따뜻했던 건 날 안아주던 너의 사랑이겠지. 나를 따뜻하게 해줬던 건 날 사랑해준 맘의 온도였었지. 사랑받고 있단 이유로 주어지던 계절은 점점 녹아가는 듯 나의 시간은 봄이 돼가고 있었지. 나의 겨울이 따뜻했던 건 날 안아주던 너의 사랑이겠지. 나를 따뜻하게 해줬던 건 날 사랑해준 맘의 온도였었지. 추운 아침 깨우던 너의 환한 미소와 밤이면 설렜던 그날의 기억이 날 웃게 했었지. 다시 봄이 오는 날에 내 눈앞에서 꽃이 또 피겠지만 내게 꽃을 보여줄 수 있는 그 한 사람은 너 하나뿐. 뭐야, 끊겨요? 왜 끊겨? 그럼 안 되는디?
유튜브로 라이브해서 거기에 저장해줄까요? 아, 그건 안 되겠다. 항상 남을 것 같아.